연막용 재료인 이 가루를 넣습니다. 예.
1kg.
쌍을 100ml만 넣으려고 해요. 100g 넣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 막대기 같은 거를 이렇게 반죽을 해주면 얘가 이제 천천히 이제 그리고 밀가루 반죽처럼 그 빵 할 때, 예, 밀가루 반죽처럼 이렇게 이제 반죽이 됩니다. 얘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불이 나올 때 여기다가 이렇게, 예, 한 군데다가 꼭 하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가운데로 이동을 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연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유동팬을 켜려고 합니다. 예. 요렇게 가열해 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불꽃이 튀는데 요거는 이제 지금 점화가 됐다고 봅니다. 예. 한 1분 정도? 예, 이렇게 놓으면은, 예, 점화가 됐어요. 예. 자, 지금 이제 유동팬이 돌아가고 있고요. 유동팬 켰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유동팬을 트니까 이게 뭐 아주 유동팬 성능이 좋은 것 같아요. 아우, 조금씩 오는데, 네네네, 막 밀려오고 있습니다. 아우, 연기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딸기 농장에 그 잿빛 곰팡이가 하도 와서 지금 상당히 그 심각합니다. 계속 며칠 동안 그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는 바람에 아주 딸기가 다 망가졌었는데요. 지금 이제 훈연을 한 이후에 이제 4일 경과됐거든요. 그 훈연하고 나서도 한 3일 동안은 계속 날씨가 흐려가지고, 예, 지금 곰팡이가 더 번질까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한번 그 훈연했거든요. 사파이어 100ml 넣고, 그다음에 분말 1kg 넣어가지고 이제 잘 반죽을 해서 그걸 넣어서 지금 이제 훈연을 했는데요. 4일 지났는데 날씨도 흐렸지만은 4일 지났는데 아주 효과가 잘 나왔습니다. 예, 지금 보면 그쪽 그 감염됐던데 잿빛 곰팡이가 감염됐던 곳이 아주 빼짝빼짝 지금 말라가지고 상당히 그 아주 좋은 상태가 됐습니다. 아유, 다행이에요, 다행. 예. 이거는 그 분말에다가 사파이어를 넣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가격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훈증제 사파이어 사용하는 것보다 한 반값 정도. 훈증제 사파이어가 그 50평에 하나니까 200평에 4개 정도 이렇게 피우거든요. 그럼 4만 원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연기싹 분말은 지금 12,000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파이어 100mm 짜리는 아마 이제 원협이라든가 이런 데 가시면 회원가로 좀 뭐 30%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뭐 한 7,000 얼마 정도씩 이렇게 구입하실 수 있고, 아, 이거 좀 아주 상당히 지금, 예, 잘 말라 있습니다. 아, 이놈의 곰팡이 때문에 아주 이 잿빛 곰팡이 때문에 아주, 예, 엄청 식겁했습니다, 진짜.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상당히 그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 예, 또 가격도 그 훈증제보다 같은 사파이어지만 반값에 할 수 있으니까, 예, 많이 그 농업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많이 애용해 주세요.